빙글빙글 돌아가는 예준이의 하루. 빙글빙글. 빙글빙글. <laughs> 하민이 봤어요? 이제 저희 진짜 마지막 멤버가 공개됐잖아요. 안 보신 분들 없죠, 여러분들? 어떠신가요? 하민이 되게 잘생겼는데. 잘생겼더라, 그 친구. 아, 하민이 월요일에 보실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 하민이보다 그래도 예준이가 더 잘생겼지. 그렇지 않나요? 응? 여러분들 저랑 지금 알아온 시간이 있는데, 연이 있는데 저를 더 잘생기고 예뻐해 주셔야죠, 여러분들. 하민이 새 멤버라고 진짜로 저를 이렇게 홀대시하고 정말로 핍박하며.
예준아, 힘이 없을 때 먹는 약 주세요.
예준아, 힘이 없을 때 먹는 약 주세요. 감기 걸리신 분을 위해서 제가 약을 준비했어요. 잠시만요. 이건 아침약, 이건 점심약, 그리고 잠시만요. 이건 저녁약. 약 챙겨 드세요. 안 드릴 거예요, 여러분들. 저 삐졌어요. 삐졌어. 드릴게요. 냠.